안녕하세요. 저는 잠시 주차했다가 어, 길거리 street parking을 했다가 이제 진도를 나가려고 합니다. 먼저 깜빡이를 왼쪽 깜빡이를 켰고요. 왼쪽 거울을 보니 어, 차량 두 대가 이렇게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 사람들이 우선권을 갖고 있어서 지금 제 미러에서 사라진 순간에 blind spot을 체크했고요. 아무런 이상이 없는 걸 알고 제가 진입을 했습니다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 <laughs> 행동인 것 같습니다만요. 이렇게 안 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. 그냥 뭐 깜빡이도 안 켜고 거울과 어, blind spot도 체크를 안 하고 그냥 바로 그냥 <laughs> 출발해서 어, 들어오는 그런 케이스도 상당히 많거든요. 어, 근데 차가 오는 차가 없었으면야 뭐 큰 문제가 생기지 않겠습니다만은 그러한 습관이 지속이 되고 고치질 못하게 된다 그러면요, 언젠가는 어, 사고에 연루될 수가 있다는 것을 어, 분명히 아실 겁니다. 어, 그러니까 아는 게 능사가 아니라 올바른 습관을 지니고 어, 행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. 그 아차하는 순간에 그 blind spot이라든가 또 뒤에서 어, 오고 있는 차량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냥 급하게 확 나오다가 어, 그렇게 사고를 당하는 일들이 어, 참 흔하게 생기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아무튼 그 조심해야 될 일입니다. 자, 저는 지금 그 알링턴 길을 따라서 북쪽에서 남쪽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. 그 알링턴 길 지금 요 지역은요, 그 상당히 어, 도로가 좀 비좁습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시간대에 파킹된 차들이 있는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그 어, 보는 대로 보여지는 대로 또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지금 빨간불에서 당연히 기다리고 있고요. 앞차와의 거리도 이 bumper to bumper, 한국말로는 그 차간거리라 그러죠. 차와 차 사이의 거리요. 정지할 때 차와 차 사이의 거리 bumper to bumper가 너무 가깝게 가서도 안 되고요. 너무 일찍 어, 먼 거리를 뛰고 서도 안 되죠. 어, 너무 가까이 가면은 앞차를 자칫하면은 그 추돌할 수 있는 위험성도 있고요. 너무 일찍 어, stop을 하게 되면은 바짝 뒤를 쫓아오고 빠르게 쫓아오는 차량이 어, 저희 차를 또 추돌할 수 있는 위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속도를 줄일 때는 언제나 그 rear view mirror를 look look 하는 타임으로 꼭 살펴보면서 안전을 확보하셔야 합니다.
자, 지금 저는 이 차선 도로, 이 차로 도로를 가고 있는데 지금 이 시간에는 저기 그 parking을 할 수 없는 시간대입니다. 그 퇴근 시간대가 돼가지고요. 어, parking을 하게 되면 아주 혼잡해지겠죠. 어, 그러니까 지금 parking을 못하는 시간대고요. 여기 앞에 그 안내 표지판이 나오는데 No stopping 해놓고 오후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는 어, stop을 못하게 돼 있습니다. 그래도 종종 <laughs> stop돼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원체 그 혼잡하고 어 저기 그러한 그 엘에이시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그 본의 아니게 또 어쩔 수 없이 피치 못해서 위반하는 사람들도 제법 많이 있습니다. 미리 조심할 일입니다. 어. 지금 저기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요. No stopping이라고 오른쪽에 보이는데요. 아침 일곱 시에서 아홉 시 그리고 오후 네 시에서 일곱 시까지는 아예 stop, parking은 고사하고 잠깐 stop하는 것도 허용하지 않는다고 위반이라고 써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침 출근 시간과 저녁 퇴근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죠. 지금 어, 시간이 정확하게 다섯 시 십 분인데요. 어, 근데 그 네 시에서 일곱 시까지 parking을 못한다는 그 글씨 안내 표지 밑에 보통 통상 조그만 글씨로 어, 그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관계가 없다고 써 있습니다. 어. 그러니까 어, 이십사 시간 뭐 잠깐 stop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. 어느 시간대라도요. 토요일이라고 일요일은요. 자, 지금 제 왼쪽 앞에 있는 차가 깜빡이를 켰다가 다시 껐습니다. 그리고 앞에 보행자 어, 저기 그 도로가 있다고 어, 땅바닥에 노면 표지를 봤고요. 어. 보행자가 없으면은 뭐 stop할 이유가 없이 그냥 계속 진, 진행을 해 나가시면 되고, 보행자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혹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건너가는 것을 내 앞에서 보게 되면은 그거는 당연히 서야 됩니다. 그러나 지나가 버린 보행자의 뒤로 안전하게 좀 넉넉하게 이렇게 거리를 갖고 지나가는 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음. 지금 아무래도 그 정체가 좀 심하죠. 퇴근 시간이고 좁은 도로라서요. 음. 저는 그 다음 신호등에서 다음 신호등은 저기 그 베니스 Boulevard인데요. 어, 거기에서 우회전할 예정인데 이렇게 정체가 심할 때는 어, 지금 요 골목길로 우회전해서 또 빠져나가는 방법도 있죠. 지금 제 왼쪽 차가 차선 변경을 하려고 해서 <laughs> 제가 조심을 했고 저는 지금 우회전을 했습니다. 어.
자, 주택가 골목길은 어, 그 speed limit 제한 속도가 별도로 표시되었지 않으면은 어, 통상 이십오 마일을 제한하고 있습니다. 어. 자, 저는 여기에서 첫 번째 stop sign에서 좌회전을 할 예정입니다. 깜빡이를 당연히 켰고 always stop sign, 동서남북 네 거리 모두 다 stop sign이 있다고 써 있었으니까 어, 분명히 정지를 해서 완전 정지를 했고 어, 그 다음에 제 순간 제 차례에 나왔습니다. 지금 카메라에 잡혔는가 모르겠습니다만은요, 제 오른쪽 앞에 parking street parking을 하고 있던 차가 왼쪽 깜빡이를 켜지 않고 어, 또 blind spot까지 확인을 해서 저를 확인했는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조금 가까운 거리에서 어, 저기 차를 출발을 시켰습니다. 별로 좋은 습관이 아닙니다. 제가 그 오늘 영상 첫머리에 어, 말씀드렸던 그런 상황입니다. 저는 여기 그 워싱턴 Boulevard에서 우회전을 할 예정이고요. 아까 제가 좀 착각을 했네요. 베니스는 아까 지났었습니다. 어, 워싱턴 Boulevard에서 우회전을 할 예정인데요. 지금 뭐 들어갈 수도 있지만요. 지금 들어가 봤자 빨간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위험 부담을 줄이고 오른쪽 차와 parking되어 있는 오른쪽 차와 제 앞에 있는 차와의 어, 간격과 어, 어, 그런 여러 가지를 살펴보고요. 어, 위험하게 가느니 기다렸다가 안전하게 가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앞에 빨간불이기 때문입니다. 물론 빨간불에서도 일단은 정지선에 그 지, 어, limit line 전에 섰다가 어, 좌측에서 어, 제가 있는 쪽으로 오는 차가 없고 또 보행자가 없다 그러면은 빨간불에서도 우회전할 수 있지만은 논스톱으로 서지 않고 어, 진행하는 것은 위법입니다. 신호 위반입니다. 빨간불이면은 무조건 limit line 전에 일단 서서 사람이 있건 차가 없건 일단 서서 좌우를 살펴보고 또 보행자가 없으면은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지금 파란불이 됐고요. 횡단보도를 걸어가는 사람이 있지만은 어, 지금 저는 또 좌측 우측을 체크를 했고 저 보행자의 뒤로 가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지, 진행을 쉬지 않고 했고요. 또 지금 저는 차선 변경을 할 예정입니다. 깜빡이와 거울과 blind spot을 다 체크했고 교차로 안에서는 intersection 안에서는 차선 변경을 법으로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음, 남들이 그 어, 다른 사람들이 그 어, 혼동이나 어, 혼란에 빠질 수 있기 때문이죠. 어, 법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그 교차로 안에서도 차선 변경하는 사람들은 어, 자주 봅니다. 어, 아무튼 그 어떠한 이유가 있었다 손 치더라도 그것이 위법이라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. 어, 오늘 영상 여기까지 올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어, 어, 편안하신 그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